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여러분. 오늘 10월 21일이죠. 예, 21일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어제 미국장이 좀 밀렸습니다. 글로벌 증시하고 전체적으로 시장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어제 나스닥이 또 음봉이 나왔죠. AS 음봉이 나왔습니다. 예, 뭐 1.5% 정도 빠졌죠. 한 1. 몇 프로 빠졌는데 앞에 저점이 여러분 있죠. 앞에 지지대가 이제 저항대가 있긴 있는데 AS 올라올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아직은 파동상으로 보면은 조금 더 조정이, 제가 보는 파동으로 보면은 좀 조정이 가능하고 밑에 상바닥 저는 조금 더 밀릴 거라 봅니다. 일단 요 B 정도까지는 일단 해서 부딪히지 않겠느냐 보고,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주봉, 우리가 파동을 볼 때는 크게 이 주봉을 봐야 됩니다. 이번에 나스닥이 여러분 우리가 조심스러운 게, 1번에서 조심스러운 게 뭐냐 그러면은 A 앞에 파동을 봐야 됩니다. 파동은 항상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 A 때문에 이번 파동이 조심스럽습니다. 이 앞쪽 요 A 때문에 여러분 B가 여러분 재수 없으면은 크게 보면은 상봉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은 알 겁니다. 그래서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이번에 좀 조심스러운 게 나스닥이 중기 정말 큰 상승 이후에 한번 찍고 두 번째 봉우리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뭐 크게 봤을 때는 이번에 이제 중기적으로는 미국장도 상당히 기간 조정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느냐, 저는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코인 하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 한 차트 한번 잠시 한번 볼까요? 최근에 오늘 어제 올라지면 주봉상으로 보면은 비트코인도 봉우리가 여기서 두 번째 봉우리죠, 여러분. 여기에서 A에서 왜 우리가 조심스럽냐 하면은 앞쪽 B의 파동이 있었기 때문에, 파동을 공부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항상 앞에 파동이 있으면은 좀 조심스럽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에서는 요 A 부분에서 항상 좀 조심해야 됩니다. 막 그거는 비트코인 파동입니다. 파동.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빅스 차트 한번 보시면은 이제 빅스 일봉인데, 변동성 지수 빅스죠. 빅스 일봉인데 많이 올라왔죠. 상승 3파가 진행 중입니다. 조금 강세죠. 장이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제 국고채 선물 이런 거 다 봐야 되겠죠. 2년물 10년물 이거 보긴 보는데 그렇고, 그 다음에 어제 테슬라가 조금 빠졌습니다. 예, 테슬라가 우리나라 2차전지 때문에 꼭 봐줘야 되는 종목이죠.
여기 테슬라 일봉인데, 지금 테슬라 일봉입니다. 일봉이 어제 한 3%, 3.69% 빠졌는데, 테슬라도 제가 봤을 때 주봉으로 봤을 때, 파동을 한번 볼까요? 주봉으로 보면은 조금 더 요선 정도, 조금만 더 빠질 수 있겠습니다. 일봉상으로 보면은 아직 반등 힘은 조금 멀었고, 파동이, 여기서는 아마 한 요 정도 선, 요 정도 선 정도는 또 조정이 와서 그 다음에 반등이 안 나오겠나. 그래서 전체적으로 미국장이 뭐 그렇게 여러분 좋은 장은 아니기 때문에 주식하시는 분 입장에서 너무 적극적으로 주식할 단계는 아니고, 특히 2차전지 관련 종목, 그 다음에 로봇 관련 테마들, AI 같은 이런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조금 우리가 보수 보고, 그 다음 선물 옵션 하신 분 입장에서는, 특히 제가 위클리 옵션 하신 분 입장에서는 이 음봉이 제가 항상 말합니다. 지그재그 빠질 때도 그냥 빠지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빠지거든요. A처럼. 어떻게 해라? 양봉 놓으면 다시 선물 매도나 풋옵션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파동상으로는 일봉 에너지 533 이렇게 2번 정도는 나와야 반등이 제대로 나올 것이다. 그래서 아직은 조금 이런 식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종합주가 일봉 같은 것부터 쭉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종합주가 일봉. 우리나라 종합주가 일봉입니다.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기 지금 앞에 저점을 살짝 깬 상태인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이 정도 선까지는 조금 더 밀릴 수 있는 형태입니다. 또 코스닥을 오른쪽에 여러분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좀 약세가 더 강하죠. 왜 그러냐면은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AS 여러분 테마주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코스닥도 이 주봉 파동을 한번 보시면은 주봉상 1번에서 상봉이 나왔고 파동상으로는 여러분 2번 제가 봐서 아직 조금 바로 올라오지는 안 하고 최소한 바닥을 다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테마 주식하신 분들 보면은 막 급반등할 거라 생각하시는데 이런 개념은 아니고, 파동상으로는 바닥을 다지는 뭐 이런 과정이 좀 놓아야 된다. 놔야 되고, 제가 보는 파동상으로도 B와 같이 저점이 좀 높아져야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주식도 제가 볼 때는 무리하게 하지 말자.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이런 주식 말하는데, 에코프로비엠 같은 이런 주식 여기서 여기까지 요 A 박스권에 갔다가 지금 이 A 밑에 저점을 이제 살짝 깰 수도 있고, 요 B 정도, 일봉 242평선 요 선을 타고 아마 등락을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리하게 매매할 필요 없고, 자, 파동을 보시면 이제 선물 옵션 하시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선물 옵션 보시면은 지금 제가 최근에 계속 풋 말씀드렸죠. 위클리 옵션 여러분 월요일 만기. 그래서 지난 금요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위클리 옵션 월요일물입니다. 여러분 weekly put 320이네요. 풋 320 월요일 만기 풋입니다. 월요일 만기. 여기 0.17, 0.17에서 3일 만에 4.14, 20배 정도 올라갔죠. 20배. 자, 그리고 지난 금요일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일봉으로 보는 방법이 있고 장중으로 보는데 지금 미국장이 계속해서 좀 더 하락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어젯밤 미국장이 또 빠졌기 때문에 여러분 이 풋이 다시 이만큼 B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 날도 이렇게 1번쯤 내려오면 잡아라 그랬죠. 제가 1번, 2번 내려오면 풋도 잡아라. 왜? 장중으로는 빠지지만은 일봉상으로 올라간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패턴이 참 한번 보십시오. 옵션은 프리미엄 때문에 올라갔다가 A에서 올라갔다가 밀리죠. 잡아라. 또 C 올라가면 밀리죠. 또 D에서 잡아라. 왜? 일봉을 보고 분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야간 선물 옵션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에 풋 320짜리, 풋 320짜리인데 똑같은 건데 이게 뭐 1.8까지 내려왔다가 3.0이 끝났지만 지금 4.16. 요게 어제 야간에는 여러분 4.16 여기로 끝났단 말이죠. A에서 끝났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렇게 쉬었다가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것처럼 어제 금요일도 제가 장중에 말씀드렸죠. 단기적으로 주가가 하락했으니까 반등할 것이다. 반등할 때마다 풋을 잡아들어도 된다. 1번에 1차 잡고 2번에 2차 잡고 3번에 3차 잡아라. 그러면 다시 일봉상으로는 이렇게 다시 올라갈 확률이 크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지난 금요일 파동은 이제 요 900틱 차트인데 여러분 이렇게 하락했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됐죠. 그래서 A에서 우리가 풋을 적극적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B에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쪼리지 말고 풋을 한번 잡아가라. 1번에서 잡고 2번에서 잡고 3번에 잡아라. 왜 일봉상으로는 다시 이렇게 빠질 확률이 크다. 그래서 지금 월요일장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월요일장도 여기 선물 2분 차트인데 지금 이렇게 갭 하락 나왔죠. 갭 하락 나도 빠졌다가 또 어제도 B 갭 하락 나왔죠. 갭 하락 나오니까 이렇게 반등 1번에서 나오고 2번에서 반등 나오지만 다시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다시 빠지죠. 다시 빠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월요일에도 어떻게 될 것이냐 보면 일봉을 보면 되죠. 종합적으로 일봉 차트나 나스닥 흐름을 봐야죠. 종합적으로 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에 있고 파동도 그렇고 이게 올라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물론 월요일날 여러분 나스닥 선물이 급등을 한다든지 장출발 전에, 장출발 아침 9시 전에 여러분 뭐 그랬지 몰라도 나스닥 선물도 제가 봤을 때는 십자형 정도 너만 나왔지 크게 상승할 장은 아닙니다. 추세를 봤을 때. 그래서 월요일 미국장이면 나스닥 선물이 별거 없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월요일에도 갭 하락 후에 이 십자형 형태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뭐 금요일하고 좀 유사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저 금요일날 여러분 보시면은 갭 하락이 나왔죠. A처럼 갭 하락이 나왔죠. 더 빠졌죠. 다시 장중 올라왔죠. 1번에서 올라왔죠. 다시 빠지죠. 금요일날이 이렇게 나왔는데 월요일날도 갭 하락이 나올 겁니다. 일단 B처럼 갭 하락이 나오겠죠. 갭 하락이 나오고 C에서 출발할 겁니다. 여기도 좀 밀렸다가 다시 올라올 수는 있는데 이 추세를 위로 돌리지는 것은 안 된다. 그래서 주식을 말하면은 갭 하락 넣어서 저점에서 단타는 가능해도 먹고 넣어버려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반등하면은 위에서 매물이 나옵니다. 즉 이렇게 올라오면은 1번처럼 올라오면 여기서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고, 월요일도 갭 하락하니까 B처럼 내려오면은 저점 매수가 들어올 겁니다. 올라오지만 또 밀릴 겁니다. 그래서 바로 금요일처럼 바로 이렇게 밀리는 경우도 있고, 여러분 이렇게 갭 하락 후에 바로 밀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갭 하락 후에 A에서 이런 반등 줬다가 이렇게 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도 갭 하락 후에 반등 시 계속해서 선물 매도나 풋옵션 하시는 게 좋다. 이 옵션 매매 여러 영상입니다, 여러분. 요거 YKS134로 하시든지 제톡 AHNN1899입니다. 예, 이걸로 톡 주셔가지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옵션 매매법. 지금은 여러분 선물이나 옵션 매매법이 필요할 때입니다, 여러분. 예, 계좌로 여러분 입금해 주시고, 이런 문의는 톡으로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생이나 선물을 공부해서 할 때고, 파동 공부하실 분도 다시 파동 매매법 공부 여러분 요 해줘야 되죠. 예, 모든 건 여러분 파동이니까. 파동이니까. 그래서 지금 해외 선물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파동 매매 아닙니까? 파동. 그래서 이 파동에서 마디를 우리 선물하신 분은 900D에서 제가 그랬죠. 마디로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글로벌 증시 나스닥 흐름을 분석해야 되고, 그 다음에 국내 증시를 보는데, 장이 지금은 파생장, 선물 옵션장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주식, 테마주 이런 것들은 물론 이제 개발하기 이제 저점이 많이 빠지게 되면 저점 매수세는 들어오지만은 추세가 아니고 반등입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에코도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수하는 것은 단타로 해야 됩니다. 단타로. 추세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상승은 아니고 이제 중기적으로는 이제 여러분 단타장이 또 이렇게 될 겁니다. 아마 이렇게 시점되듯이 파생도 단타로 해야 되는 장이기 때문에 주식은 무리하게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심했습니다.